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야 얼마나 좋으랴. 아멘.
아멘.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들아, 너희들은 나의 큰 기쁨이요 나의 사랑이란다. 내 마음속에는 너희 생각밖에 없고 내 마음속에는 너희들과 함께 있으면 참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밖에는 없다. 그래서 나는 어제도 너와 함께 하려고 무더위 노력했고 지금도 너와 함께 하려고 나는 애쓰고 그리고 내일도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하려고 모든 준비가 다 되어 있단다. 아버지 하나님, 그런 아버지이기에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왔습니다. 아버지의 마음과 같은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생각을 같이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느낌을 같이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큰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대할 때에 친히 찾아와 주셔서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하시면서 위로해 주실 분은 위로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책망하실 것은 책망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치료하실 부분들은 치료하는 은혜까지도 하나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빌립보서 1장 22절부터 2장 18절까지 말씀 받기를 원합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것을 확신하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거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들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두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12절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러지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의 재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다 같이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큰 기쁨입니다.
아멘.
God is good all the time. 사람이 이런 거 있잖아요. 꽉 찬 느낌. 에스더 집사님 오셨으니까 이제야 꽉 찼다 하는 생각이. 뭔가 2%가 부족했는데 2%가 꽉 찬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고 또 반갑고 고맙고 사랑스럽고 늘 그렇게 귀하게 보여서 참 좋습니다. 사람은 보면 볼수록 좋은 사람이 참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60이 넘어가면 잘난 사람이든 못난 사람이든 다 똑같이 얼굴도 동일하게 되어지고 70이나 80 되어지면 배운 것이나 안 배운 것이나 다 똑같게 되어지고 그런 것 보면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히 다른 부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지 서로 사랑하고 어떻게 하든지 서로 많이 기도해주고 어떻게 하든지 서로 많이 축복하고 그렇게 사랑하며 사는 것이 참 귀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빌립보서 말씀 가운데 참 좋아하는 말씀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쁨의 신학이다 보니까 전도사 시절에 다른 건 몰라도 빌립보서는 내 손으로 한번 써보리라. 그래서 손안의 빌립보서 이래가지고 손태정 전도사 이래가지고 책을 한번 써보려고 <laughs> 전도사 시절에. 왜냐고 하면 진짜 사역을 기쁨으로 하고 싶었거든요. 내 사역의 모든 것은 기쁨이다. 내가 예수님이 좋고 교회가 좋고 하나님이 좋아서 기뻐서 내가 신앙생활을 했으니까 내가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서 기쁨으로 사역하겠다 하는, 그래서 손안에 빌립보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책을 막 쓰다가 말았습니다. 책 쓸 위는 아닌 것 같아요. 사모님이 너무 좋아하시네요. 그 중에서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 가운데 하나가 아쉽게도 내일이라서 말씀을 못 나눠서 미안한데요. 13절 말씀이에요. 빌립보서 2장 13절. 우리 같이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찾으셨어요?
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저는 이 말씀 참 좋아하거든요. 왜 좋아할까요?
진짜 하나님 내 안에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해 가지고 소원을 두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소원이 내 안에 담겨 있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소원이 뭔지를 다 ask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소원이 뭔지 물어보지 아니하고 그렇게 살면 정말 waste time이에요. Waste money고 waste life고. 그래서 내가 얼마 전에도 우리 아내 보고 꿈이 뭐냐고 물어봤는데, 그럼 하나님께서 내 안에 꿈을 주셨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기쁘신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쁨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꿈이거든요. 여러분, 그 꿈을 꼭 이렇게 좀 꾸시길 바랍니다. 우리 파랑새 김미경 집사님이 자기가 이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어떤 고백을 하느냐고 하면, 제가 잘못 가르친 게 있습니다. 미안합니다. 그러면서 꿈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잘못 여러분에게 전달해서 죄송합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진정한 꿈은 오늘 일상에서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것이 우리의 꿈일 수 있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꿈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별한 무엇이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 자기가 최선을 다하고 일상에서 책임을 다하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꿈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현재가 바로 꿈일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것 보면서 참 귀한 말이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심어 놓으셨습니다. 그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일어나야 될지 곰곰이 생각해보고 기도해보고 그리고 그 꿈을 향해서 달려가시되 그 꿈이 큰 꿈이 아니라 제대로 된 꿈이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저는 제목을 이렇게 한번 세워봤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와 같은 생각, 같은 느낌을 가져보라. 그러니까 하나님과 같은 생각, 같은 느낌을 가져보라 라고 하는 것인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겸손히 자신의 일과 서로 간의 일을 돌아보라 그랬습니다. 그냥 서로 간의 일을 돌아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오늘 자신의 일을 돌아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또 서로 간의 일을 돌아보라 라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또 예수님의 겸손을 본받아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겸손을 본받아라. 예수님의 겸손은 하늘의 모든 것을 두시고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던 정말 겸손 중에 귀한 겸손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렇게 하게 되어지면 오늘 겸손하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높이신 것처럼 우리도 높이시게 되어질 거다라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저에게 다가왔던 말씀은 2절에서 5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같은 마음, 한 마음, 겸손한 마음, 기쁨 충만, 이런 것들 전부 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마음이라고 하는 이렇게 말씀이 제 가운데 와닿았고요. 그리고 8절에서 9절 말씀에 보면 낮추면 지극히 높이시는 하나님, 그것에 대해서 제 마음 가운데 와닿았습니다. 그래서 2절 말씀을 가지고 2절에서 5절 말씀을 가지고 같은 마음, 한 마음, 겸손한 마음, 기쁨 충만한 마음, 이 모두 다 마음에 관한 말씀인데 왜 하나님 이것이 내 마음 가운데 와닿았나요? 라고 질문을 해보았을 때 제 마음 가운데 떠오르는 것이 생명대화법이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 어제 우리 전도사님과 생명대화법을 하면서 서로 마음에 대해서 공부를 했거든요. 여러분, 마음은 무엇일까요? 마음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상담학 선생님 물어봐도 됩니까? 마음 안에는 뭐가 있죠? 마음. 네. 마음에는 뭐가 있죠? 마음은 뭘까?
생각, 느낌.
생각, 느낌. 네. 어제 배운 사람이 좀 낫네요. <laughs> 아마 이렇게 하면 또 자랑도 한번 하는 거죠, 그렇죠? 네. 여러분, 마음은요, 마음 안에는 뭐가 있느냐고 하면 두 가지가 있답니다. 하나는 생각이 있고요. 그리고 뭐가 있어요? 느낌이 있다고 합니다. 감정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마음 안에 생각이 있고 느낌이 있으면 이것을 다른 사람한테 내 마음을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럼 무엇을 통해서 보여주게 됩니까?
말.
네, 말을 통해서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 말에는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내 마음속에 있는 생각이 있어야 되고 내 마음속에 있는 느낌이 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내 말을 통해서 오늘 생각만 나갔어요. 그러면 말을 제대로 한 거예요? 못 한 거예요?
못했어요.
예, 말을 반만 한 거예요.
반말했네, 반말.
느낌만 이야기했어요. 느낌만 이야기해서 말을 바로 한 거예요? 못 한 거예요?
한 거예요.
반만 한 거예요. 반만. 그러니까 우리의 말에는 항상 느낌과 생각이 같이 가야 되는데 우리는 짧게 사실만 이야기할 때가 너무 많거든요. 그러니까 사실만 이야기하니까 그분들의 감정을 모르겠는 거예요. 감정을 모르니까 오해를 하는 거죠. 그리고 느낌만 이야기하니까 도대체 뭘 이야기하는 건지 모르겠는 거예요.
자, 제가 만약에 오늘 참 배가 고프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배가 고프다라고 하는 것은 느낌이잖아요. 제가 무슨 생각에서 그 말을 했을까요?
같이 먹자.
네?
같이 먹자.
같이 먹자. 오케이. 또 제가 배가 고프다라고 했어요.
밥 사도.
근데 제가 분명한 생각이 있어요. 그 생각이 뭘까요? 제가 배가 고프다라고 이야기했어요.
밥 사도.
밥 사도. 제가 배가 고프다 그랬어요. 어떤 생각에서 그랬을까요?
배고프다. 먹고 싶다.
우리 전문가 우리 조이 사모님 한번 이야기해 보시죠.
다 전문가.
지금 먹고 싶으면 배고프다고 했어.
네. 제가 저기서 계속 에스더 집사님이 딱 들어오자마자 생각나는 게 뭐냐고 하면, 야, 오늘 신 집사님 맥도날드 가서 아침 좀 사왔으면 참 좋겠다. 그 생각했어요.
아이고.
그 돈을 좀 챙겨드려야 되는데 지갑이 없어. 이걸 어떻게 말하지? 아내한테 말을 해? 아니면 집사님한테 그냥 사오라고 또 말씀드리면 돈 안 주고 사오라 그러면 또 어떻게 될까 싶은 생각도 들고. 참 신기하죠? 제가 배고프다고 이야기한 느낌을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만 생각하잖아요. 저는 맥도날드 아침밖에 생각이 안 났어요. 내가 배가 고프니까 우리 신집사님께서 아침 맥도날드 좀 사오시면 어떻겠습니까? 그렇게 하면 뭐가 돼요? 내 마음에 있는 말이 정확하게 전달되어지잖아요. 그런데 배고프다는 느낌만 이야기하게 되어지면 도대체 사모님이 돼가지고 목사를 뭘 먹이고 사는지 비난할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저 사람을 저렇게 굶기나. 무슨 헬스장에서 보지를 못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배고프다 느낌만 이야기 딱 하면요. 여러분들이 여기 앉아 계신데 수백 명이 앉아 계신데 우리 뭐 일당백이잖아요. 사람은 1000명도 되겠다. 일당백이니까. 여러분들이 100명이면 100명 다 다른 생각하는 거예요. 다른 생각을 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말과 말에는 생각과 느낌을 같이 말해줘야 되지. 한번 따라 특별히 남자는 더 그렇다.
특별히 남자는 더 그렇다.
네. 여성분들 오해하지 마십시오. 남자는 절대로 구체적으로 이야기 안 해주면 못 알아듣습니다. 네. 그래서 분명하게 이야기, 생각과 느낌을 딱 이야기하면 남자는 딱 접수합니다. 그리고 안 따라하죠. 근데 접수는 합니다. 그렇죠, 집사님?
머릿속에 접수는 해요. 접수는 딱 해요. 여러분 안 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접수하는데 안 할 뿐이에요. 그럼 어느 순간에는 한다는 거예요. 여기 여러분이 아내가 살아있을 때 하면 좋겠는데 죽을 때도 할 수 있겠죠. 어쨌든 접수는 된다는 거예요. 어디까지 얘기 왔는지 모르겠는데 그 생각이 난 거예요. 마음에는 무엇이 있냐? 생각과 느낌이 있는데 한 마음이 된다는 것은 뭐냐라고 했을 때 같은 마음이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생각도 느낌도 같이 가는 것이 한 마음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교회가 한 마음으로 가자라고 하는 것은 생각도 같이 하고 느낌도 같은 느낌으로 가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새벽지기들도 마찬가지예요. 생각도 같이 하고 느낌도 같이 가자는 거예요. 우리 다 같이 구주를 생각만 해도 찬양할 때는 정말 예수님을 보고 싶은 마음, 그런 느낌을 갖고 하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갖고 찬양하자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 오늘 어떻게 하든지 이 말씀을 가지고 내가 한번 제대로 한번 살아보겠다라고 하는 생각과 느낌을 같이 가자는 거예요. 그게 한 마음 한 뜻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생각도 느낌도 같이 가지고 가는 것이라고 하면, 그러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고 했을 때 오늘 성경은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무슨 마음요? 예수님의 마음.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 예수님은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실까? 예수님은 어떤 느낌을 갖고 계실까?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생각 가지고 계실 것 같습니까? 예수님은 어떤 느낌을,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실 것 같습니까?
3절 4절.
네?
3절 4절.
3절 4절. 나는 예수님 생각을 해보니까 예수님은 온통 우리를 구원할 생각밖에 없는 것 같아요. 범죄한 우리. 어떻게 하든지 저 인간을 내가 구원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든지 저 살려내야 되는데, 그 생각밖에 없는 거예요. 그거 생각밖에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내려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음 속에는 어떻게 하든지 이 영혼, 범죄한 영혼을 구원해야 되겠다, 그 생각밖에 없는 것 같아요. 또 하나는 예수님 어떤 느낌을 가지고 계실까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한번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예수님의 생각은 온통 우리를 구원해야 되겠다는 생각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의 느낌은요?
용서.
긍휼.
예?
긍휼.
불쌍히 여김.
불쌍히 여김. 긍휼.
예.
사랑하고.
예수님의 느낌은 정말 안타까워할 것 같아요. 정말 안타까워합니다. 조금만 마음을 열고 조금만 말씀을 가까이 하면 정말 좋겠는데, 정말 내가 모든 것을 다 주고 싶은데 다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잖아요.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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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된다고 하면 정말 좋은 일이 일어날 텐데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예수님의 마음에는 참 가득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생각은 온통 구원하는 데만 있고 예수님의 느낌은 안타까운 느낌, 조금만 예수님을 향해서 마음의 문을 열면, 조금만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 너무 행복하고 형통한 삶을 누리게 될 텐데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가득하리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예수님의 모든 생각과 느낌이 전부 다 관계의 회복에 있다고 한다고 하면 오늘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것은 관계의 회복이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과 떨어졌던 인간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지극히 모든 것을 다 버려두고 내려오셔서 낮추셨던 그 예수님의 관계 회복을 위한 노력, 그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오늘 나는 관계 회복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가? 나는 관계의 회복을 위해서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런 것들이 두 번째 묵상이 되어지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관계 회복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또 생각해 보았어요. 야, 관계 회복을 위해서 내가 뭘 해야 되지? 그런 걸 생각해 보니까 그 위에 답이 있더라고요. 관계 회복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뭡니까? 자신을 낮추고 마음을 같이 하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자신의 일을 돌아보고 이웃의 일을 돌아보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같이 하려고 하는 노력이 부부간에, 또 부자간에, 부녀간에, 그리고 성도간에, 그리고 우리 새벽지기 간에, 그리고 세상과 간에 여러분 예수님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낮춘다는 삶은 뭐냐고 하면 한번 따라하죠. 나를 돌아보는 삶,
나를 돌아보는 삶, 이웃을 돌아보는 삶.
이웃을 돌아보는 삶. 정말 낮추는 삶은 다른 게 아니에요. 나를 돌아보는 삶을 낮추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낮추는 삶은 다른 게 아니라 내 이웃을 돌아보는 거. 그게 낮추는 삶이에요. 여러분, 나를 돌아보면 어떻게 돼? 교만해져요? 낮아지겠죠. 여러분, 이웃을 섬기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자신이 겸손한 사람이에요. 그렇지 않나요? 자신이 겸손한 사람이 이웃을 돌아보잖아요. 그러니까 낮아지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고 자신을 돌아보고 이웃을 돌아보는 삶, 바로 그것이 자신을 낮추는 삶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 나를 돌아보고 또 이웃을 돌아보는 삶을 생각할 때 나는 오늘 어떤 적용을 할까 했던, 어제 이사를 했던 성희자매도 생각이 나고 <clears throat> 또 우리 크리스찬 테니스 그룹을 어떻게 섬겨야 될 것인가 생각도 해보고, 또 오렌지 카운티 목사회에서 저보고 회장을 좀 맡아달라고 부탁이 들어왔는데 이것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도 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야 되는데 고민도 많이 하고 있어요. 어떻게 섬겨야 될지, 어떻게 같은 마음을 품어야 될지 고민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날마다의 삶 가운데 내 삶의 변화가 정말 큐티입니다. 큐티의 목적입니다. 그리고 내가 변화를 일으키려고 하면 날마다 반복되는 내 삶을 바꿀 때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을 외우면서 이사한 성희자매와 세계의 기관과 공감할 일들을 생각하고 그들을 돌아볼 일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사랑 새벽기도기 친구들아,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낮춘다는 것은 자신을 돌아보고 이웃을 돌아보는 마음이란다. 희생도 아니고 공짜도 아니다. 내가 너를 높인다. 저는 이 마지막 구절이요, 정말 멋있는 거예요. 낮춘다는 것은 자신을 돌아보고 이웃을 돌아보는 마음이란다. 이것도 참 좋았지만요, 그게 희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공짜도 아니라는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이, 누가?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하나님 나를 뭐 높이신다라고 하는 열매가 있다는 거예요. 상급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껏 낮아져도 돼요. 마음껏 낮아져도, 마음껏 이웃을 섬기고, 마음껏 자신을 돌아보고, 마음껏 베풀고 섬겨도 돼요. 왜? 공짜가 아니니까. 그게 희생이 아니니까. 우리는 희생이라고 생각할 때가 참 많잖아요. 하나님은 희생 아니래요. 오늘 예수님처럼 모든 존재들보다 더 높이 만들어 놓았던 것처럼 내가 너희를 높이겠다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희생 아닙니다. 여러분 공짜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정말 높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제대로 한번 섬겨보고, 제대로 한번 돌아보고, 제대로 한번 낮춰지는 일에 애를 쓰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저는 여전히 배가 고픕니다. 신집사님 알아서 들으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펼치니 하나님께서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 온통 나를 구원하고 싶은 마음밖에 없고 예수님은 어떤 느낌을 가지고 계실까 생각해 보니까 정말 안타까워하고 계시는 느낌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조금만 마음의 문을 열면, 조금만 예수님에게 다가가면, 조금만 말씀을 가까이 하면 정말 좋을 텐데, 정말 형통의 복을 누릴 텐데 하는 안타까워하시는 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마음을 품고 나를 돌아볼 뿐만 아니라 이웃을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것이 낮추는 삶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그것이 희생도 아니고 공짜도 아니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를 높이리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개런티한다고 하면 이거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하겠습니다. 나를 돌아보고 이웃을 돌아보는 삶 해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높이려고 하는 그 뜻에 지금 부합하는 삶을 살아가겠사오니 오늘 이 새벽지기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낮추는 일에 정말 열정을 내고 열심을 내어서 누가 보더라도 높은 자리에 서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우뚝 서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의 아버지를 믿사오며 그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